그렇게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년부터 반도체 주가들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이제 반도체 주식이 언제 오르냐면요, 우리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론상으로 인정해주는 사이클이 세 개가 있는데 키친 사이클, 주글라 사이클, 한센 사이클. 이게 4년 주기, 10년 주기, 17년 주기예요. 근데 반도체는 정확하게 그 40개월 사이클, 4년 사이클을 거의 돌거든요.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가 반도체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 2차 전지 전에는. 그래서 지금도 이 반도체 비중이 워낙 크고.
표영호tv 오늘 아주 생뚱맞지만 정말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경제를 가장 진솔하게 읽는 분이다라고 저희가 스스로 평가하기 때문에 이분을 모셨는데요. 전인구 경제연구소의 전인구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코스피 지수가 지금 보니까 녹화 지금 하는 이 시간에 2430선이에요. 이게 2300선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왔거든요.
네.
공매도를 금지시키는 바람에 산타랠리 말씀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연말에 되면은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면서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가 산타랠리잖아요.
예.
얼마까지 보세요?
연말은 솔직히 예측이 조금 확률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산타 랠리가 올 수도 있다고 하냐면 내년이 장이 좋을 거라 봐요.
네. 내년에요?
예, 내년 증시가 오를 거라서 이게 또 선반영하면서 연말부터 먼저 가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의미의 산타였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빨리 오르더라고요. 지금 미국 증시는 9일 연속으로 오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 증시는 좀 다르다 하니까 좀 delay가 있을 수 있긴 한데 연말 아니어도 내년부터는 좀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제가 그 부동산을 24년도 전망을 해볼 때는 24년 부동산의 가격, 특히 주택 가격은 하방 압력이 좀 세다라고 제가 전망을 저희 채널에서 했는데 주식은 반대로 더 오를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 주시는 거네요.
예. 예. 예, 근데 이 주식이 정말 다른 게 이제 한국 주식도 다르고 미국 주식이 또 다르고 부동산도 한국 부동산 다르고 미국 부동산이 조금 달라요.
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미국만 좋을 수도 있다. <laughs> 부동산도 내년에 미국만 좋을 수도 있고 이제 이 낙수 효과가 한국까지 얼마나 가냐인데 증시 같은 경우는 미국 경제가 좋으면 그로 수혜보는 기업들이 좀 있어요. 그런 기업들이 이제 따라 올라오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중국인데 중국이 얼마나 이제 내년에 회복되는 부양책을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한국은 미국과 중국의 두 군데 영향을 받으니까 이게 둘 다 되면은 내년에 정말 좋을 거고 둘 중에 하나만 되면은 여기서 조금 더 좋아질 거고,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우문인데요.
예.
사실 지금 주가가 반등하려면 여러 가지 지표가 좀 좋게 나와야 되는데 이익이 많아졌다든지 더 많은 뭐 수출이 돼서 차후 얼마 뒤에는 이게 다 계산서에 반영이 된다든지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투자를 해야 돼요. 저는 투자 어떻게 하냐면 제일 깜깜할 때, 제가 봐도 내년 경제 너무 안 좋아 보여요. <laughs> 솔직히 지표상으로 미래가 없어요. 당연히 시장이 나쁘니까 주식이 쌀 수밖에 없죠. 예, 근데 이제 보통 그러고 나면은 영원히 나쁘진 또 않아요. 언젠가는 또 바닥을 찍고 회복을 하는데 이 지표라는 게 선행적이지가 않아요. 항상 후행적이더라고요. 지표가 반등되는 건 우리가 이제 체감하는 기업들이 이제 돈을 벌고 이제 개인들이 돈을 벌고 사업자들이 돈을 버는 그 타이밍인 거고, 주식은 그거를 먼저 예상해서 먼저 뛰어요. 일반적으로 6개월을 선행해요.
아, 주식은 지표보다는 6개월 정도 선행하기 때문에 가격은 뛰고 그 데이터의 결과는 6개월 뒤에 지표로 나온다.
예.
이 말씀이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식 투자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깜깜할 때 사는 게 낫고, 이제 뭐 경제학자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미리 예상해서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데이터 위주로 말을 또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경제 전망, 내년 전망 뭐 유명한 전문가들이 매년 쓰는데 보통 그 다음에 거의 매년 틀리는 이유가 <laughs> 이제 지금 예측하는 경제 전망상 내년에 안 좋을 거 맞아요. 작년 말에 나왔던 전망도 올해 경제 안 좋을 거다 했는데 실제로 뭐 맞는 말들이 많아요. 근데 주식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대중들이 생각하는 거랑 반대로 거꾸로 투자하는 게 더 나을 때가 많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가 가끔 문어와 주식 고수가 대결하면 문어가 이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유명해지고 경제학자가 될수록 뭐냐면 데이터 없이 말하는 거가 되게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네.
데이터 없이 어떻게 엉뚱한 소리를 하겠어요. 진짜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 데이터대로 하면은 망한 사례가 더 많기 때문에 <laughs> 데이터보다 선행해서 투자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게 하죠. 경험상 저는 그래도 데이터보다 먼저 들어가야 된다 생각주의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사례가 더 많으니까.
예. 예, 그럴 때 이제 싸게 샀던 경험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지금 코스피 지수가 3,000을 간다라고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2025년 상반기 안에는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한 1, 2, 3월 안으로. 예.
그럼 1년 6개월 정도 남았나요?
예, 1년 6개월인데, 근데 이게 제 예상이 그 타이밍까지 정확히 맞추면 당연히 선물 옵션을 해야 되겠죠. <laughs> 그리고 이게 평균의 합이기 때문에 평균의 합이 얼마까지 간다는 예측은 불허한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년부터 반도체 주가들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laughs> 신의 영역이지.
이제 반도체 주식이 언제 오르냐면요, 우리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론상으로 인정해주는 사이클이 3개가 있는데, 키친 사이클, 주글라 사이클, 한센 사이클. 이게 4년 주기, 10년 주기, 17년 주기예요. 근데 반도체는 정확하게 그 40개월 사이클, 4년 사이클을 거의 돌거든요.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가 반도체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 2차 전지 전에는. 그래서 지금도 이 반도체 비중이 워낙 크고, 코스피 정점을 거의 계산해 보면은 2017년이 정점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4년 뒤인 2021년이 정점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4년, 우리 올림픽 주기라고 해서 가전제품 교체하고 이러는데, 벌써 21년에 잔뜩 샀던 가전제품들, 뭐 스마트폰들, 뭐 PC들 교체 주기가 25년에 다시 도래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24년부터 이제 다시 교체 주기가 도래하면서 반도체는 또 가격이 오르고 좋아지는 시즌이 내년에 온다 보는데, 여기에 하나 더 어시스트가 붙은 게 AI가 붙었죠. AI발로 추가로 더 고부가가치 사업들을 팔게 되니까 반도체 회사 입장에서는 호랑이의 날개까지 붙여서 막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장세가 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예상이 주식을 우리 대표님보다는 제가 훨씬 모르지만 어설픈 이 문어가 생각할 때는 맞는 것 같은데요.
아유, 예. 아니, 근데 이게 벌써 AI로는 어느 정도 선반영을 먹었어요, 반도체들이.
<laughs>
그래서 반도체 업종도 쫙 보면은 장비주들이라든가 소재주들이 5배씩 오른 것도 많아요, 올해. 이미 벌써 땡겨 받은 거죠. 그럼 그것들 말고 이제 진짜로 이제 해야 되는 거는 가장 반도체를 앞단에서 파는 회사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는 엔비디아 때문에 그 고부가가치 이제 HBM 램이라는 걸 팔아가지고 좀 돈을 많이 벌었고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삼성전자만 못 올랐어요.
왜냐하면 못 만들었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그 엔비디아에 납품을 못했거든요. AI용으로. 이제 그러다가 이제 올해 연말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을 해서 납품을 한다 하니까 삼성전자도 이제 실적으로 보여주겠죠. 예, 그래서 한국 주식에서는 삼성전자, 그 다음에 좀 보자면 이제 대만의 TSMC가 있는데 여긴 지정학적으로 항상 불안해요. 근데 이번에 11월 14일 APEC 회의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면서 미중 정상회담을 뭐 앞뒤로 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가장 많이 나올 것 같은 게 규제나 이런 얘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제일 주된 주제가 감축하자, 우리 국방비 서로 조금 정해서 그 이상 쓰지 말자, 그리고 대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전 보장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럼 안전 보장의 대가로 중국은 뭘 걷어낼 것인가, 이제 뭐 규제 완화라든가 이런 카드를 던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서로 경제적으로 이익이 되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이 바주카포를 한번 쏠 거예요. 대규모 부양책을 한번 써야 되는데 그동안 못 썼던 이유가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부양책을 크게 쓰면 환율부터 박살나고 중국이 자살골을 넣는 행위거든요.
어허.
그래서 미국이 그러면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내리겠다라는 확약을 받고 나서 바주카포를 쏠 거예요. 근데 벌써 이게 냄새를 맡았는지 왕이 총리가 가가지고 이제 막 이제 그 얘기하면서 정상회담 한다는 얘기 나오자마자 미국 채권물 10년물 금리가 5%에서 지금 2주 만에 4.5까지 떨어졌어요. 순식간에.
1%가 또 떨어지는 거예요.
0.5. 예.
아, 0.
예.
예.
그러면은 이미 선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런 이슈들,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되면서 벌써 좀 어느 정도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경제를 미국과 중국이 막 쥐고 흔들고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낀 우리 같은 이런 신흥국들 중에 끼어서 막 힘든 거죠, 사실 지금.
그쵸, 그쵸.